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Docker라는 걸 배울 건데, Docker 같은 경우는 일단 여러분들이 Dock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다운로드 <clears throat> Docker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Docker Desktop이라는 걸 이제 먼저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맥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실리콘 맥과 일반 맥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인텔 맥. 그래서 실리콘 맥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온 게 다 실리콘 맥입니다. 그래서 요거 설치하시면 되고, 윈도우 같은 경우에 AMD 60, 64 요거 그냥 눌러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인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설치하고 나서 GitHub 계정 제가 지난번에 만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가지고 당연히 이제 로그인 하셔야 되고요. 로그인을 하셔야지만 Docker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Docker 같은 경우는 여기도 지금 적혀져 있지만 애플리케이션과 종속성들을 뭐 컨테이너라는 격리된 환경에 담아서 뭐 이 말 자체가 어렵거든요. 말 자체가 어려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이제 내용물을 뭐 우리가 컨테이너라는 개념이 있어요. 컨테이너. 그 컨테이너라는 개념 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두는 거죠. 그래서 Docker라는 녀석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컨테이너라는 걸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이 컨테이너를 이제 Docker 내부에서 뭐 한다? 이제 실행을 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실행. 그래서 이 녀석이 하나의 뭐가 되냐면 얘가 하나의 이제 프로세스가 되는 거예요. 프로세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컴퓨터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돌리는 게 아니라 Docker 환경에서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나 좋은 점은 뭐냐면 버전 관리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수월합니다. 물론 이제 버전 관리만 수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조금 경량화된 상태에서 서버를 운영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Docker를 기본적으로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테이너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격리된 환경. 그래서 뭐 운영체제라고 뭐 볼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독립적인 파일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독립적인 파일. 그래서 우리가 이 독립적인 파일을 뭐한다? 실행을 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디서? 바로 Docker에서. 그래서 Docker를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를 하시면 Docker 같은 경우도 Docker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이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Docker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는데, 물론 이제 이것도 돈 주고 쓰면 좀 더 좋은 버전으로 더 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연습 용도로는 그냥 무료 버전 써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Docker를 설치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Docker를 설치하고 나서 WSL인가 업데이트하라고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 그냥 그거 여러분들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Docker를 이제 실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뭐 Docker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안 되는 분들은 일단은 웬만하면 집에서 설치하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학원 같은 경우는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따가 뭐 쉬는 시간에 제가 도와드리던 해가지고 뭐 설치가 되면 일단 하는 거고 안 되면 이제 임시 방법으로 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수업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Docker라는 걸 다운로드 받는다. 저는 이미 Docker를 다운로드 받은 상태라서 참고로 Docker를 여러분들 설치하시면 재시작하셔야 됩니다. 컴퓨터 재시작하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냥 재시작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 Docker Desktop이 있어요. 그래서 Docker를 사용하려면 여러분들이 Docker를 이제 연 상태에서 Docker Desktop을 연 상태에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Warp라는 걸 사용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정확하게는 이제 뭐 assistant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git 사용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Git Bash 열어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요즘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 터미널도 그냥 단순히 Git Bash만 쓰는 게 아니라 터미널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윈도우에서 제공해주는 store라고 있어요. Store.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Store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 기본적으로 터미널이라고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해주는 터미널이 있거든요. 사실 뭐 여기서 제공해준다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앱으로 다운로드를 받게끔 되어 있는 건데 이 윈도우 터미널이라는 게 다양한 이제 터미널 환경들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이제 혹시라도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뭐 Git Bash 열고 뭐하고 뭐하고 여는 것보다 여기 안에서는 통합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요거를 많이 활용하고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Docker를 사용할 건데 Docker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인 명령어가 뭐 여러분들 있어요. 여기다가 여러분들 Docker라고 쓰고 docker 그다음에 run 그다음에 hello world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쓰고 엔터를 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Docker를 뭐 실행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뭐 실행하겠냐 뭐 이렇게 나오죠. run 해볼게요. Run 하게 되면 뭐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지죠. 그죠? 그래서 뭐 지금 이제 Warp 자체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는 그냥 빠져나온 다음에 제가 쓰죠. 그래서 docker run하게 되면 이제 Docker가 이제 그냥 이제 실행이 되는 거라, Docker 컨테이너가 실행이 되는 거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뭐 기본적으로 이제 영어라서 이제 영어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일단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한번 docker run hello world 뭐 이렇게 쓰게 되면 그냥 이렇게 나오는 그게 끝이에요. 얘는 실행하고 끝납니다. 실행하고 뭐 알아서 종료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Docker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 그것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